안녕하세요. 디지털 종합역량 교육 프로그램 어르신 디지털에 반하다 진행을 맡은 오은미입니다. 스마트폰 가입자 5천만 시대. 스마트폰은 단순 전화기의 개념을 넘어서 청소년, 부모, 조부모 세대까지 전 세대가 사용하는 소통의 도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스마트폰과 매우 긴밀한 디지털 세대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 우리가 지켜야 할 매너들을 알아볼까요? 혹시 가톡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가족끼리 사용하는 모바일 메신저의 단체 대화방입니다. 흔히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카카오톡의 단체 톡방을 이야기하는데 많은 가정에서 이 대화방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가족이 함께 사용하고 있는 단톡방은 성인의 57%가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확산되어 있습니다. 가족 간 소통이 빠르게 이루어져 관계면에서 돈독해진 건 분명하지만 사용자의 22%는 가족 단톡방 사용으로 오해와 불화를 겪은 경험이 있다고 하네요. 얼굴을 보고 대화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 사소한 오해를 겪을 수도 있고 가족 단톡방이라 편하게 생각해 서로를 배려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족 간의 디지털 소통에서도 서로 지켜야 할 매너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 단톡방 혹은 친구들과의 단체 대화방에서 서로 지켜야 할 매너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가족이라 하더라도 초대를 할 땐 구성원별로 의사를 물어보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가 사정상 지금은 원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참여 의사를 먼저 묻고 진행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카톡 이용에 매너 타임을 두세요. 예를 들면 오전 9시부터 저녁 8시까지로 이용 시간대를 정하고 이용하게 되면 서로의 개인 생활에 방해받아 기분이 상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단체 카톡방의 목적을 분명히 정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 간 주요 이슈에 대한 회의용이거나 가족 사진을 공유하는 등의 그룹의 목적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적 이외의 내용들은 가족 대화방에는 올리지 않는 게 어떨까요? 특히 좋은 말, 좋은 글도 한두 번은 괜찮지만 매일 공유하면 다른 구성원들에게는 스팸 메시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 너무 많은 정보나 나에게 필요 없는 정보가 대화방에 계속 올라와서 피로감을 느낀 적 없으신가요?
서로의 생활에 방해받지 않을 정도로 대화방을 사용하면 기분 좋게 카톡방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과 정치적, 종교적 견해가 다른 경우 논쟁의 여지가 충분한 대화 주제는 피하는 게 좋겠죠? 공개적으로 해도 가능한 짧은 칭찬은 가족 단톡방에서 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길게 대화해야 할 경우에는 개별 대화로 하시는 게 더 좋겠죠. 특히 조언의 경우는 상대의 기분을 고려해 단체 대화방보다는 개별 대화로 이어가세요. 가끔 카카오톡 대화방 메시지를 읽지 않았다는 표시를 보고 크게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상대는 다른 바쁜 일로 당장 메시지를 확인 못할 수도 있어요. 정말 급하고 중요한 일이라면 메시지를 보내지 마시고 통화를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모바일 메신저의 종류가 카카오톡 이외에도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어떤 메신저를 사용하는지에 따라 우리 가족에게 유용한 기능들을 잘 숙지해 활용해 보세요. 가끔 실수로 보낸 메시지 때문에 불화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를 보낼 땐 항상 대상을 확인하는 절차를 꼭 거치고 보내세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대화방에는 나가기 기능이 있습니다. 대화가 일상생활에 방해가 되면 언제든지 나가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할 여건이 되면 언제든지 다시 초대를 요청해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대화방을 나갔다고 해서 마음 상하지도 마시고 지금 내가 대화방을 나가고 싶은데 나가지 못해 망설이지도 마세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편한 사람일수록 서로 지켜야 할 매너가 분명히 있습니다. 가족 간 대화방에서 앞서 살펴본 10가지 매너를 잘 지켜 즐거운 대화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디지털 세상에서의 대화도 좋지만 만나서 직접 눈을 마주하고 서로의 표정을 살펴보며 나누는 대화가 훨씬 좋으니 SNS도 이용하시고 만나서도 대화를 많이 나누세요. 감사합니다.